역대상 일 장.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노아의 아들은 셈, 함, 야벳입니다. 야벳의 아들은 고멜, 마곡, 마대, 야완, 두발, 메섹, 디라스입니다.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 디밧, 도갈마입니다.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 다시스, 깃딤, 도다님입니다. 함의 아들은 구스, 미스라임, 붓, 가나안입니다. 구스의 아들은 스바, 하윌라, 삽다, 라아마, 삽드가입니다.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 드단입니다. 구스는 또 니므롯을 낳았는데 그는 세상에서 첫 용사가 됐습니다. 미스라임에게서 루딤 족속, 아나밈 족속, 르하빔 족속, 납두힘 족속, 바드루심 족속, 가슬루힘 족속, 갑도림 족속이 나왔습니다. 가슬루힘 족속은 블레셋 족속의 조상이 됐습니다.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았습니다. 가나안에서 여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기르가스 족속, 히위 족속, 알가 족속, 신 족속, 아르왓 족속, 스말 족속, 하맛 족속이 나왔습니다. 셈의 아들은 엘람, 앗수르, 아르박삿, 룻, 아람, 우스, 훌, 게델, 메섹입니다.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한 아들의 이름은 벨렉이라고 지었는데 그 시절에 땅이 나뉘었기 때문입니다. 그 동생의 이름은 욕단입니다. 욕단은 알모닷, 셀렙, 하살마웻, 예라, 하도람, 우살, 디글라, 에발, 아비마엘, 스바, 오빌, 하윌라, 요밥을 낳았습니다. 이 모두가 욕단의 아들입니다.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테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입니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합니다. 이스마엘의 맏아들은 느바욧이며 그 아래로 게달, 압브엘, 밉삼, 미스마, 두마, 마사, 하닷, 데마, 여둘, 나비스, 게드마입니다. 이들 모두 이스마엘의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가 낳은 아들은 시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입니다. 욕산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입니다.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 에벨, 하녹, 아비다, 엘다아입니다. 이들 모두 그두라의 자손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입니다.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 르우엘, 여우스, 얄람, 고라입니다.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 오말, 스비, 가담, 그나스, 딤나, 아말렉입니다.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 세라, 삼마, 밋사입니다. 세일의 아들은 로단, 소발, 시브온, 아나, 디손, 에셀, 디산입니다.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입니다. 딤나는 로단의 여동생입니다. 소발의 아들은 알얀, 마나핫, 에발, 스비, 오남입니다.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입니다. 아나의 아들은 디손입니다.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 에스반, 이드란, 그란입니다. 에셀의 아들은 빌한, 사아완, 야아간입니다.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입니다. 다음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을 다스린 왕들입니다. 브올의 아들 벨라는 자기 성의 이름을 딘하바라고 지었습니다. 벨라가 죽자 보스라 출신인 세라의 아들 요밥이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요밥이 죽자 데만 족속 출신인 후삼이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후삼이 죽자 브닷의 아들 하닷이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하닷은 모압 들판에서 미디안을 친 사람으로 그는 성의 이름을 아윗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닷이 죽자 마스레가 출신인 사믈라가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사믈라가 죽자 강가에 살았던 르호봇 출신인 사울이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사울이 죽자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바알하난이 죽자 하닷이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그는 성의 이름을 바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아내 이름은 므헤다벨인데 메사합의 손녀이자 마드렛의 딸입니다. 하닷 또한 죽었습니다. 그 후에 에돔의 족장은 딤나, 알랴, 여뎃, 오홀리바마, 엘라, 비논, 그나스, 데만, 밉살, 막디엘, 이람입니다. 이들은 모두 에돔의 족장이었습니다. 역대상 이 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단, 요셉, 베냐민, 납달리, 갓, 아셀입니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 오난, 셀라입니다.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유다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과 유다 사이에 베레스와 세라가 태어났습니다. 유다는 모두 다섯 아들이 있었습니다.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입니다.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 에단, 헤만, 갈골, 다라 이렇게 모두 다섯이었습니다. 갈미의 아들은 아갈인데 그는 진멸시켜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물건 때문에 죄를 지어 이스라엘에 문제를 일으킨 사람입니다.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입니다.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 람, 글루베입니다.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유다 백성들의 지도자인 나손을 낳았습니다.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습니다. 이새가 낳은 아들은 맏아들 엘리압, 둘째 아비나답, 셋째 시므아, 넷째 느다넬, 다섯째 랏대, 여섯째 오셈, 일곱째 다윗입니다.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입니다. 스루야의 세 아들은 아비새, 요압, 아사헬입니다. 아비가일은 아마사의 어머니인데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입니다. 헤스론의 아들 갈렙은 자기 아내 아수바와 여리옷에게서 자식을 얻었습니다. 그 아들은 예셀, 소밥, 아르돈입니다. 아수바가 죽자 갈렙은 에브랏과 결혼해 훌을 낳았습니다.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습니다. 그 후에 헤스론은 육십 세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과 결혼해 스굽을 낳았습니다. 스굽은 야일을 낳았는데 야일은 길르앗에서 이십삼 개의 성을 다스렸습니다. 그러자 그술과 아람이 그낙과 그 주변의 정착지인 육십 개의 성과 야일의 성을 빼앗았습니다. 이들 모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입니다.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뒤 헤스론의 아내 아비야는 그에게서 드고아의 아버지인 아스훌을 낳았습니다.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이며 그 아래로는 브나, 오렌, 오셈, 아히야입니다. 여라므엘에게는 아내가 한 사람 더 있었는데 그 이름은 아다라입니다. 아다라는 오남의 어머니입니다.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 야민, 에겔입니다. 오남의 아들은 삼매와 야다입니다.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입니다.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인데 그녀는 아방과 몰릿을 낳았습니다. 나답의 아들은 셀렛과 압바임입니다. 셀렛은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인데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고 세산의 아들은 알래입니다. 삼매의 동생인 야다의 아들은 예델과 요나단입니다. 예델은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은 벨렛과 사사입니다. 이들은 여라므엘의 자손입니다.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었습니다. 그는 야르하라고 부르는 이집트 사람 종이 있었는데 세산이 자기 종 야르하에게 자기 딸을 시집 보냈고 그녀는 아떼를 낳았습니다. 아떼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았습니다. 사밧은 에블랄을 낳고 에블랄은 오벳을 낳았습니다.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사랴를 낳았습니다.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았습니다. 엘르아사는 시스매를 낳고 시스매는 살룸을 낳았습니다. 살룸은 여가먀를 낳고 여가먀는 엘리사마를 낳았습니다.
여라므엘의 동생 갈렙의 맏아들 메사는 십을 낳고 그의 아들 마레사는 헤브론을 낳았습니다. 헤브론의 아들은 고라, 답부아, 레겜, 세마입니다. 세마는 라함을 낳고 라함은 요르그암을 낳고 레겜은 삼매를 낳았습니다. 삼매의 아들은 마온인데 마온은 벳술을 낳았습니다. 갈렙의 첩 에바는 하란, 모사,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습니다. 야대의 아들은 레겜, 요단, 게산, 벨렛, 에바, 사압입니다. 갈렙의 첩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습니다. 또 맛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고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습니다. 갈렙의 딸은 악사입니다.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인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 벳가델의 아버지 하렙입니다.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홋 사람의 절반이었습니다. 기럇 여아림의 족속은 이델 족속, 붓 족속, 수마 족속, 미스라 족속입니다. 이들로부터 소라 족속과 에스다올 족속이 나왔습니다. 살마의 자손은 베들레헴, 느도바 족속, 아다롯 벳 요압, 마하낫 족속의 절반, 소라 족속이고 야베스에서 살던 서기관 족속들은 디랏 족속, 시므앗 족속, 수가 족속입니다. 이들은 레갑 집안의 조상인 함맛에게서 나온 겐 족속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우리에게 이러한 대제사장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늘에 계신 존귀하신 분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또한 그분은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주께서 세우신 성소와 참된 장막에서 섬기십니다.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물을 드리기 위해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대제사장에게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합니다. 만일 그분이 세상에 계셨다면 제사장이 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곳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이며 그림자입니다. 이것은 모세가 장막을 세우려고 할 때 지시를 받은 것과 같습니다. 말씀하시기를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모형대로 모든 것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분은 더 뛰어난 직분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참으로 더 나은 약속 위에 세워진 더 나은 언약의 중보자이십니다. 만일 저 첫 언약에 흠이 없었다면 두 번째 언약을 요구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허물을 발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보라, 날들이 이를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세울 것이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그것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낼 때 그들과 세운 언약과 같지 않다. 그들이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았고 그래서 나도 그들을 돌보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이것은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세울 언약이다. 내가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 속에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 새길 것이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각각 자기 이웃이나 자기 형제에게 결코 주를 알라고 가르치지 않을 것이다. 이는 그들 가운데 낮은 사람으로부터 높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첫 언약을 낡은 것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낡고 오래된 것은 곧 사라지게 됩니다. 아모스 이 장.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모압의 서너 가지 죄 때문에 내가 그들을 처벌하는 일을 돌이키지 않겠다. 그들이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 그리옷의 성채들을 불사르겠다. 함성과 요란스러운 나팔 소리 가운데 모압은 죽을 것이다. 내가 그들의 왕을 없애고 왕의 모든 관리들을 죽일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유다의 서너 가지 죄 때문에 내가 그들을 처벌하는 것을 돌이키지 않겠다. 그들은 여호와의 율법을 거부하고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며 자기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신을 쫓아 헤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 예루살렘의 성채들을 불사르겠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 때문에 내가 그들을 처벌하는 일을 돌이키지 않겠다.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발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사람들을 팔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머리를 땅에 짓밟고 연약한 사람들의 정의를 부정했다. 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니며 욕보여서 여호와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 그들은 모든 제단 옆에서 저당 잡은 옷을 깔고 누워 행음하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거둔 포도주를 마시고 있다. 비록 백향목처럼 키가 크고 상수리 나무처럼 튼튼한 아모리 사람일지라도 내가 이스라엘 앞에서 멸망시켰으니 내가 위에 맺힌 열매로부터 아래에 있는 뿌리까지 진멸했다.
내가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했으며 아모리 사람의 땅을 차지하게 했다. 내가 너희 자손들 가운데서 예언자를 세웠으며 너희 젊은이들 가운데서 나실 사람을 삼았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렇지 않느냐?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실 사람에게 포도주를 마시게 했고 예언자들에게 예언하지 말라고 명령했다. 보라, 곡식단을 가득 실은 수레가 땅을 짓누르듯 내가 너희를 짓누를 것이다. 그러므로 빨리 달려서 도망가는 사람도 피할 수 없고 힘센 사람들도 힘을 쓰지 못하며 용사들도 자기 목숨을 구하지 못할 것이다. 활을 들고 있는 사람들도 서 있지 못하고 발 빠른 사람들도 피하지 못하며 말탄 사람들도 자기 목숨을 구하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용사 가운데 굳센 용사라도 벌거벗은 채로 도망칠 것이다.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시편 백사십오 편. 왕이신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날마다 주를 찬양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니 찬양받기에 마땅하신 분이십니다. 주의 위대하심은 어느 누구도 헤아리지 못합니다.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주의 일들을 찬양하고 주의 능력 있는 행적을 선포할 것입니다. 내가 주의 위엄 있고 영광스러운 영예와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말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주가 하신 두려운 일들이 얼마나 힘이 있었는지 말할 것이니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겠습니다. 그들이 주의 선하심이 얼마나 컸는지 기억해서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롭고 자비가 넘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이 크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두에게 선하십니다. 그분이 지으신 모든 것에 자비를 베푸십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주를 찬양하고 주의 성도들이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력을 말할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의 자손들이 주의 능력 있는 행적과 주의 나라의 영광스러운 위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주의 통치는 온 세대에 이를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넘어지는 사람들 모두를 붙들어 주시고 엎드린 사람들 모두를 일으키십니다. 모든 눈들이 주를 바라보니 주께서는 때에 맞춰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십니다. 주께서 손을 펴서 살아있는 모든 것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길에 의로우시고 하시는 모든 일에 거룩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주를 부르는 모든 사람들, 진심으로 주를 부르는 모든 사람들 가까이에 계십니다.
주께서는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분을 사랑하는 모두를 지켜보시지만 악인들은 다 멸망시키십니다. 내 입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모든 육체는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영원토록 찬양하라. 아멘.